지금 push 송신 앱에서 우리 소스 코드를 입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 자, 우리 송신을 위한 request 객체 안에서 파라미터 집어넣는 걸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generate override method를 가보면 기존에 정의되어 있는 몇 가지 method가 있어요. 그 중에 여기를 가보면 자, 여기에 함수들이 들어가 있죠. 그 중에 getParams라고 하는 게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getHeaders라고 하는 게 있어요. 두 개. 그 다음에 get으로 시작한 것 중에 자, get body content type이라고 하는 게 있죠. 자, 요 세 개, 세 가지를 선택을 했고요. OK 이렇게 눌러봅니다. 자, get body content type이라고 하는 데서는 return을 할 때 자, 여기다가 큰 따옴표 하고요. 자, application slash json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니까 application json이라고 하는 걸로 왔다 갔다 한다라고 하는 걸 여기다 넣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get params라고 하는 데서는 우리가 별다르게 할 필요는 없는데요. 만약에 파라미터를 전달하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를 위해서 미리 형태만 잡아준 거를 볼 수가 있어요. map이라고 하고 자, string, string 이렇게 하고 params라고 하고요. new hash map string, string 이렇게 만들고 여기 있는 params를 리턴 해주면 요 hash map 안에 집어넣은 게 요청 파라미터로 날아가게 돼요. 자, 웹에서는 우리가 요청할 때 요청 파라미터를 넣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header는 요청할 때 header를 의미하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자, hash map으로 만들어 봅니다. map이라고 하고요. string, string이라고 하고요. 자, headers라고 하고 new hash map string, string 이렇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return headers라고 할 수 있는데 이 headers라고 하는 거 안에는 header 정보를 넣을 수 있어요. 자, headers.put이라고 하고요. 자, authorization 이렇게 봅니다. authorization 그 다음에 여기다가 콤마를 하고요. 그 다음에 key라고 하는 데다가 일단 자, 5555 이렇게 일단 넣어봅니다. 자, 요 키는 뭐냐? 우리가 그 Firebase 사이트에서 그 프로젝트 만들고 등록을 했잖아요. 그때의 키를 가리킵니다. 그때의 키. 요것도 우리가 바꿔주도록 할 겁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까지 해서 자, request 객체를 만들었잖아요. request 객체 이름이 이제 여기까지가 전부 다 request 객체를 만든 거예요. 좀 길긴 하지만 자, 이 형태는 우리가 한번 만들고 나면 그대로 계속 쓸 거라서 자, 한 번쯤은 다 입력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자, request라고 하는 객체가 있으면 이 request 점 자, set should cache false라고 하고요. 자, 우리가 한 번 요청한 정보가 캐시로 나오면 우리가 새로 요청한 정보가 갱신이 안 될 수 있어서 이걸 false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request queue라고 하는 데다가 add를 해주면 얘가 알아서 요청하고 응답을 받아요.
그리고 우리가 println이라고 하고 요청 보냄 이렇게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요청이 갔는지를 여기다가 알려주는 그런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보내는 기능 이렇게 넣는데요. 아까 키라고 하는 거를 확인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키라고 하는 거를 한번 가서 보자. 자, 우리 사이트로 한번 가봅니다. 자, Firebase로 가서 자, 프로젝트가 아까 이렇게 있었죠. 그 중에 앱 추가된 거, 앱 한 개, 요걸 눌러도 되고요. 요걸 누르고 그 다음에 설정을 가도 되고 아니면 요 설정 아이콘 요 왼쪽에 있는 걸 가도 됩니다. 자, 요걸 눌러보면 여기에 메뉴 중에 cloud messaging이라고 있어요. 그걸 가보면 서버 키라고 있죠. 자, 요 서버 키를 복사합니다. 요거 누르면 되겠죠. 자, 요걸 추가를 했고요. 복사를 했고요. 자, 요 상태에서 아까 그 키 쪽에 가서 여기다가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쭉 추가가 됩니다. 요 키 값은 여러분이 만든 내용에 따라서 다 틀리겠죠. 그래서 자, 요 키 값을 사용을 하면 되겠다. 자, 그리고 우리 manifest에 인터넷 권한이라고 하는 거, 자, 추가했던 게 있었죠. 그거까지 자, 미리 추가를 했지만 자, 만약에 안 했다면 그거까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 다 끝났어요. 이제 에뮬레이터를 한번 실행해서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뮬레이터를 먼저 실행을 하고요. 자, 에뮬레이터가 안 만들어져 있으면 에뮬레이터를 만드시면 되겠죠. 자, 에뮬레이터가 초기화될 때까지 잠깐 기다려 봅니다. 에뮬레이터가 이제 실행이 됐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 에뮬레이터를 띄워놓는다라고 보고, 자, 우리 프로젝트가 지금 두 개예요. 자, 하나는 push, 하나는 push send입니다. 일단 push 쪽을 먼저 실행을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우리 등록 아이디라고 하는 걸 확인을 해야 이 등록 아이디 정보를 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 보내는 송신 쪽에서 그걸 써야 되잖아요. 우리가 그거를 원래 이제 실제 실무에서는 자동으로 보내줘야 되지만 우리가 인터넷을 이용해서 자동으로 저쪽으로 전송을 해줘야 되지만 그 기능을 우리가 안 만들어 보기 때문에 여기서는 자, 그럼 먼저 실행을 해보도록 합니다. 얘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를 먼저 보도록 하죠. 자, 우리 logcat을 한번 띄워놓 볼게요. 자, 여기에 메시지가 어떻게 보이는지를 확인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logcat을 띄워 놓습니다. 그리고 자, 이게 실행이 되고 나면 그러면 등록 아이디 정보가 정상적으로 넘어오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자, 얘기했지만 우리가 구글 서비스 .json이라고 하는 파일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 좀 잘못돼 있거나 하면 다시 다운로드를 받아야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네요. 등록 아이디는 왔네요. 그죠? 자, 이렇게 왔고요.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면, 자, 앱을 종료했다가 자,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수신 데이터 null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null, null, 그 다음에 등록 아이디. 등록 아이디는 정상적으로 넘어왔네요.
자, 근데 이게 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구글 서비스나 이런 거에 의해서 영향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건 이제 뭐 실행하는 여러분들이 각각 각자 실행하는 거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다시 받고 싶다라고 하면 아까 여기 가서 보면, 자, 일반에 가보면 아래쪽에 보면 최신 구성 파일 다운로드라고 하는 거가 있습니다. 이 정보가 좀 바뀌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다시 다운로드해서 넣어주시면 된다. 자, 프로젝트 파일 폴더 안에, 자, app라는 폴더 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정상적으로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등록 아이디가 확인이 됐다면 여기에 출력되는 정보가 있어요. 자, 우리 등록 아이디를 자, 로그로 출력을 했다면 여기에 보이게 될 겁니다. 등록 아이디 출력한 게 없나요? 자, 우리 등록 아이디, 자, main activity.java로 한번 가보면 자, 확인된 instance ID 이렇게 있고요. println 이렇게 해서 등록 아이디 이렇게 돼 있었네요. 아하, 그렇군요. 그러면 이거를 로그로도 출력하도록 여기다가 자, log.d라고 하고요. 자, 메인에서 메시지를 같이 출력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logcat 쪽으로 출력이 될 테니까 그러면 그거를 복사해서 자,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 가서 보면 자, 등록 아이디라고 하는 게 이렇게 출력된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등록 아이디를 복사를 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죠. 자, 끝에까지 쭉 가면 요만큼이네요. 이 등록 아이디는 여러분이 실행하는 환경에 따라서 다 틀릴 수가 있겠죠. 자, 요거를 복사를 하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자, push send라고 하는 프로젝트로 갑니다. 그 다음에 등록 아이디라고 하는 게 어디 있어요? 여기 있었죠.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상대방의 등록 아이디를 얘가 알고 있는 상태가 되겠죠. 우리가 실무에서는 이거를 인터넷을 이용해서 자동으로 보내주는 게 일반적이다 라고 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송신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얘를 실행을 하고요. 상대방 등록 아이디까지 알게 됐으니까. 자, 실행을 하고 자, 이게 실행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요런 화면이 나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자, hello라고 하는 글자 한번 넣어보고요. 전송을 한번 눌러보도록 합니다. 자, 전송 요청 보냄이라고 됐죠? 자, 이쪽에 가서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에뮬레이터 쪽에 잘 눌려지지가 않네요. 자, 됐고요. 자, 여기 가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상대방이 보낸 거를 이렇게 hello라고 해서 전달받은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자, from이라고 하는 값도 여기 출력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은 에뮬레이터 하나로 실행을 했지만 실제로는 에뮬레이터 두 개 실행해서 한쪽에서 보내고 한쪽에서 받는 걸 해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하나는 실제 단말기에 연결해서 전송을 해도 가게 되겠죠.
자, 신기하지 않나요? 자, 우리가 실제 앱을 만들다 보면 이렇게 push 기능을 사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왜냐하면 어떤 우리가 계속 이제 서버에 연결하지 않아도 어떤 상황에 알림을 줄 경우가 필요하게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push로 받아서 그 다음에 상단에 우리 알림 해봤죠, 그죠? notification으로 표시를 해주는 경우가 발생하게 된다. 자, 우리가 지금 했던 이런 기능을 이용해서 기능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push라고 하는 기능까지 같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구성이 좀 복잡하죠? 과정이 좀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동작이 된다면 여러분이 다양하게 변경하면서, 즉 약간씩 기능을 수정하면서 push 기능을 붙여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